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로 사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되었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으로 다시 가십니다. 마지막 잔을 나누고 찬송을 부르면서 떠나는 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임종을 맞이하기 전에 찬양을 부르면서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그 뒤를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아직도 분명한 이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마음과 결의와 또 그 고통과 이 모든 걸 알 턱이 없는 것이죠. 어떻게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을 다 알겠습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스승의 마음을 다 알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순간에 뭘 하셔야 하는지를 제자들에게 사실 가르치는 것이죠. 고난 가운데로 뛰어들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자리로 다시 나아가십니다. 어쩌면 만찬을 끝까지 하다가 그곳에서 체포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자리를 마지막 자리로 선택하십니다.
그 마지막 기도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내 뜻을 끝까지 꺾고자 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겟세마네라는 말의 뜻은 올리브 기름을 짜는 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감람산 기슭에 있는 이 겟세마네라는 장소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오실 때마다 자주 기도의 장소로 선택했던 곳이죠. 그래서 마지막 기도의 장소, 십자가를 지기 전에 마지막 그 결정의 장소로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로 가신 것입니다. 겟세마네를 혹시 성지순례 때 가보신 분 알겠지만은 올리브 나무가 많은 곳이죠. 그곳에 감람나무 이렇게 맺힌 올리브들을 거기서 다 짜는 틀을 두고 거기서 짜내는 것이죠. 보통 올리브 기름을 짤 때 정말 으깨어서 짜지만은 그 기름을 짜는 듯한 장소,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전신에 피와 땀을 짜내시면서 하는 기도의 장소라는 뜻으로 이름 붙여진 겟세마네를 눈여겨보아 두셨을 것입니다. 마지막 장소를 내가 저곳에서 기도하겠다고 작정하신 것이죠. 멜 깁슨이 만든 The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은 마지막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장면부터 시작이 되는 영화죠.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실 때 그 기도하는 겟세마네를 빙빙 도는 사탄의 얼굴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사탄이 그 주위를 빙빙 돌면서 어쩌면 예수님을 끊임없이 뒤흔들어 놓는 장소이기도 하지요. 왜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하느냐? 꼭 십자가여야만 하느냐? 그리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사실 사탄의 유혹이기도 하겠지만은 마지막에 나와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이 기도를 끌고 가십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입니까? 아니죠. 겟세마네의 기도는 결코 내 뜻을 이루고자 하는 기도는 아닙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 아버지의 뜻에 내 뜻을 복종시키는 기도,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뜻을 꺾는 기도 아닙니까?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꺾는 것을 기도로 올려드리는 일이 많지 않습니까? 이건 뭐 죽어도 안 됩니다든지 뭐, 뭐 특별히 뭐 이 자녀들의 결혼 문제라든지 이런 게 불거지면은 저 사람은 절대로 내 사위가 안 됩니다. 저 사람은 절대로 내 딸이 안 됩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쩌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하지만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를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잔이 지나게 해달라는 기도에서 시작된 기도는 이 잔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로 바뀌는 것이죠. 오늘 한번 삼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으십시다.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하기 위해서 보통 때 유대인들은 서서 기도 많이 합니다. 마태복음을 보고 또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꿇어 앉아서 기도를 하시고 땅에 얼굴을 파묻고 엎드리고 기도하시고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궁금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처음 성경을 대할 때 이해가 잘 되지 않았어요. 아니 지금까지 아니 십자가 지겠다고 제자들한테 여러 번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제 십자가 질 때가 되었는데 너무 태연자약하게 웃으면서 좀 가시면 안 되나? 뭐 그렇게 땀이 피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는 이유는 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니 십자가 진다는 걸 지금 모르는 것입니까? 십자가를 지겠다고 공언했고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또 십자가를 지신 뒤에 부활하실 거라는 것까지 말씀을 하셨는데 왜, 왜 세 번씩이나 이렇게 힘들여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십니까? 다 아는 일이고 다 결정된 일이고 다 예고된 일인데 무엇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지는 게 이렇게 힘들다는 말입니까? 후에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떠나신 뒤에 수많은 순교자들이 주를 잃지만은 예수님보다 당당하게 순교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습니다. 아니 우선 제자들도 다 순교의 길을 갔지만은 뭐 그렇게 피땀을 쏟아가면서 십자가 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어떤 뭐 순교자들 보면 폴리캅 같은 경우는 몸에 불이 타서 죽었지만은 한 시간 동안 불에 타 있지만 너희들은 평생 탈 것이다. 당당하게 뭐 선언하고 그렇게 갔지 이렇게 뭐 못 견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이렇게 고통스러운 기도를 드리냐 하는 것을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우리가 예수님과 아버지와의 관계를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수 없는 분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거 아니죠. 아버지와의 관계가 단 한순간이라도 끊어져야 한다는 데 대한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우리는 이 고통의 깊이와 의미를 뭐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어요. 인간 이해 너머에 있는 고통이에요. 우리가 굳이 뭐 그 비유를 해보자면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져야 하는 고통인데 그 이유가 어쩌면 이분의 다른 연인이 생겨가지고 그 연인을 위해서 나더러 목숨을 요구하는 고통과도 같을 거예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분인데 난 그분을 위해서라면 죽을 수 있어요. 근데 그분이 다른 여자가 생겨서 그 여자 때문에 네가 좀 죽어줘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한다면 이해가 되겠어요? 적절한 비유도 아니에요, 사실. 뭐 이 아침부터 우리가 이런 비유를 해서 뭐 하겠습니까? <laughs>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는 이 안타까움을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정말 아버지와의 그 관계가, 친밀감이, 그 사랑이, 그 영원한 사랑이 단 한순간이라도 깨어지고 끊어진다는 건 육신의 고통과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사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정작 달려서 돌아가실 때는 육체적 고통을 단 한순간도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뭐, 뭐 아파 죽겠다, 뭐, 뭐 좀 이제 그만 좀 빼달라. 못 견디는 그런 고통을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단 한 번, 딱 한 번, 우리가 가상 칠은 일곱 마디 말씀 중에서 내가 목마르다. 그것도 시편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한 절규였지. 그래서 우리가 이 고통의 의미를 이해하려면은 그 십자가에서 부르짖었던 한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과 연결이 되어야 돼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이 말에 우리가 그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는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지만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순간은 못 견디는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란 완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야 하는 곳입니다. 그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그 잔으로 표현한 것이죠. 이 잔을 피할 수만 있다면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는 이 고통, 이 잔만은 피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이런 고통의 시간. 이건 한순간의 고통이라도 무한한 고통이고 영원한 고통에 버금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그냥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피 흘리고 채찍에 맞고 면류관에 찢기고 그런 육체적인 고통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실 우리도 뭐 몸 힘든 거는 다 감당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정말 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 그건 우리가 혹시 뭐 여기 뭐 경험해 본 분 계시겠지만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죠. 어쩌면 내가 목숨을 버리고 싶을 정도 이상의 고통 아닙니까? 그리고 그런 관계가 끊어진다는 고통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 고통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은 차원에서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죠. 겟세마네에서 땀이 피가 된다는 이 표현도 정말 그 끔찍한 고통의 표현이죠. 혈한증이라고 부르는데 그냥 우리 눈으로는 본 적이 없는 것이죠. 누가 땀이 피가 되는 걸 여기 보았겠습니까? 그러나 의학자들에 따르면은 인간이 극한적인 고통으로 들어가면 그런 땀이 피가 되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시는 동안에 왜 기도에 몰입하시지, 몰두하시지, 왜 자꾸 제자들한테 가서 또 깨어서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왜 그 말씀은 또 하시겠어요? 아니 그냥 본인 기도나 하시지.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제자들에게 어떤 기도, 어떤 상황에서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는지를 끝까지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냥 내 기도만 하려면 가서 조용히 떨어진 데 가서 기도하면 그만이죠. 그러나 제자들을 다 데리고 갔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또 앞으로 더 데리고 나와서 기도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벌써 변화산에 데리고 올라갈 때도 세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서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영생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런 제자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엄청난 고난 앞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어떻게 이 시험에 대비해야 되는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데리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또 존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사탄이 이 사람들 졸게 하느라고 거기서 바빴다고 생각이 돼요. 예수님은 사탄은 이미 꺾으셨어요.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 나가셔서 사탄의 유혹을 세 개 다 꺾으셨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다만 내게 경배하라. 그런 모든 유혹을 이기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요. 처음에 유혹은, 공생애는 사탄의 유혹을 이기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지만 마지막 유혹은 내 뜻을 꺾는 데서 결정이 되는 것이고, 그 내 뜻을 꺾어야 하는 마지막 기도의 자리에 제자들이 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서 가서 또 깨워놓습니다. 또 자요. 또 깨워놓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기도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근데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 꼭 그 이렇게 결정적일 때 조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결정적일 때 두 가지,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그 말은 들어야 되는데 그때 딱 졸고 있습니다. 보면. 딱 설교 시간에 나가서 딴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와가지고 실컷 뭐, 뭐 화장실 청소도 하고 뭐, 뭐, 뭐 간식도 챙기고 막 그렇게 부지런히 일하다가 설교는 들어야 되는데 설교 시간에 또 아이고 솥 꽂아놓은 것도 생각이 나서 나가서 그걸 챙긴다든지 이런 분 계세요. 그 다음 또 한 분은 꼭 설교를 들으면서 남을 생각하고 듣습니다. 이 설교를 그 인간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나보고 얘기하는데 나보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 이 말씀을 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본인은 안 듣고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이 다 이렇게 장난해가지고 말씀을 놓치도록, 말씀의 씨앗이 우리 안에 떨어지지 못하도록, 말씀의 씨앗이 우리 안에서 열매 맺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교활한 일을 하는 것이죠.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란 그걸 이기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 시험으로부터 벗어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때를 기다리셨어요. 그럼 오늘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까지 이르는 이 예수님의 여정 전체의 마지막 기도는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어쩌면 꽃이 지고 열매 맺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땅에 떨어져 죽으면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요, 썩지 아니하고 그대로 있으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 꽃 피우는 시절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는 일생 꽃으로 살기를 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열매 맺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가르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기도란 꽃 피우는 시간이 아니라 열매 맺는 시간인 것입니다. 내 뜻을 구한다면 여전히 꽃을 피우고자 하는 열망이겠죠. 그러나 내가 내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을 구한다면 그것은 비로소 우리는 꽃이 지고 열매 맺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뭐 수많은 기도가 우리가 꽃을 피우는데 그렇게 관심이 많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아버지의 뜻에 내 뜻을 꺾는 기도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한 아버지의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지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이 땅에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교황이 지금 뭐 오셔서 지금 뭐 온 또 한국이 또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거기 또 시복식 뭐 이런 걸 하죠. 그래서 저는 뭐 거대한 이 종교적 시스템을 다시 한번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무엇을 위한 종교입니까? 모든 종교는 내 뜻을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갈망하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끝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가르쳐주신 기도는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기도여야 한다는 것을 끝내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그리고 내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기도의 목적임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쉬운 길일까요? 예수님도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기도하셔야 했다면 여기 있는 누군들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알거니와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하셨으니, 주님을 따른다는 길 자체가 이렇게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는 기도가 드려지는 삶이라는 것이죠. 자, 처음부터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새신자 보고 야, 기복신앙 제발 좀 갖지 마라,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기도 자체가 안 돼요. 그걸 나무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기도로 시작할 것입니다. 누구나 내 뜻을 구하는 기도로 시작이 될 거예요. 그러나 점점 우리가 말씀을 알아가고 말씀을 읽어가고 말씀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기도는 여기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런 기도를 요구하면 누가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 처음 나온 사람 보고 넌 네 것은 절대 구하지 마라. 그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방인과 같은 기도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생 그 기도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어쩌면 미 크리스찬, 아직도 크리스찬이 안 된 사람으로 일생을 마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이 광복절을 맞아서 기도할 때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왜 기도해야 합니까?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그 뭐 꽃신인가 그 위안부 얘기 요새 뮤지컬이어서 우리 윤복기 권사님 한번 와봐, 오라고 그래서 가봤더니 제가 보고 많이 정말 이렇게 회개하고 감동했어요. 그 위안부 소재를 그렇게 뮤지컬로 담아내는 것도 참 놀라운 일이었지만은, 아, 저런 고통의 역사를 우리가 이 다음 세대에 안 가르친다는 건 죄 짓는 일이구나. 우리는 그들을 용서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용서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역사는 잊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가 망각되고 역사가 가르쳐지지 않고 역사가 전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동일한 그런 비극을 날마다 되풀이하겠죠.
여러분, 그 이 사건 전에 우리는 이미 뭐 명랑요새 보지만은 그런 침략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또 일제 삼십육 년에 지배를 받는 역사적 과오가 되풀이되는 것이죠. 왜? 가르치지 않았으니까. 배우지 않았으니까. 깨닫지 않았으니까. 또 시험에 들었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날마다 시험에 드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듯이 민족과 나라도 그런 시험에 되풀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란 무엇입니까? 졸지 않고 깨어있자는 것이에요. 그런데 또 기도하려고 뭐 이렇게 마음 먹으면 얼마나 또 사탄이 와서 달콤하게 잠을 주십니까? 그래요. 우리가 깨어있지 않기 위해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듯 우리가 또 나라와 민족이 졸지 않고 깨어있도록 조는 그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기도로 중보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고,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를 보십시오. 에볼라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아우리치 지역도 우리가 뭐 케냐와 남아공에서 인도네시아로 바꿨지만 그 땅을 향해서도 우리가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이고, 북이라크 지역에 지금 여러분 그 십만이 넘는 크리스찬들이 지금 피난길에 올라서 말할 수 없는 살육을 지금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카라코시라는 그 기독교 마을 전체가 지금 소개되다시피 하고, 여러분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깨어서 기도할 때입니다. 주님의 기도, 겟세마네의 기도, 그리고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단 한 가지 우리의 자리도 기도의 자리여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 자리가 겟세마네와 같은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힘드시겠지만, 그리고 내 기도부터 시작이 되겠지만, 내 가족과 내 이웃과 내 교회를 위해서 기도가 시작이 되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기도의 지경은 땅끝까지 향해야 할 것이고, 졸고 있는 기도에서부터 깨어있는 기도, 졸고 있는 이웃을 위해서부터 깨어나는 이웃 되도록 하는 기도, 졸고 있는 이 민족을 위해서 깨어나는 민족 되도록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기도가 이루어졌을 때, 그리고 이제 담담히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는데 결단이 섰습니다. 저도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기도가 드려지기를 바라고, 그리고 우리에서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라고, 우리가 아픈 환자들을 위해서 그들은 기도의 힘이 필요해요. 병이 낫기에 앞서서 그분들 우리의 기도의 힘이, 중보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나라의 민족의 광복을 가져다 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리고 열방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선교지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아프리카 대륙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할 수 없이 많은 기도 제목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십자가를 지기 위해 그토록 기도하셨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십자가를 놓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열방을 바라보고 땅끝을 바라보면 여전히 순교의 자리로 부르는 주님의 손끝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땅끝까지 갈 수는 없을 망정 열방에서 골방에서 열방을 품는 기도가 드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끝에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날마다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토록 고통스럽게 기도하셨던 기도의 자리, 그 자리에 우리가 다시 앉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못다한 기도가 있다면 저희들이 대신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끝까지 주의 마음을 품고 주의 심장으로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부어주셔서 기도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해 날마다 그 능력에 의지하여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으로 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저 모든 일들 기도의 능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스스로 십자가로 걸어가는 능력, 내 뜻을 꺾는 힘, 그 모든 것들이 기도의 자리에서 샘솟듯 솟아오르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곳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자자, 조금 더 졸자 할 때 주님 우리를 깨우셔서 기도의 자리로 앉게 하시고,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조는 사람들을 깨우는 기도하게 하시고, 열방을 품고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골방이 열방을 품는 곳 되게 하시고, 우리의 이 작은 성전이 온 땅을 품는 깨우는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마지막 시대 신음의 고통소리가 들려옵니다. 주님, 저들을 품고 단 한 사람이라도 품고 우리가 기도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땅을 품기를 원합니다. 무슬림 땅을 품기를 원합니다. 주님, 열방을 가슴에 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다시 한번 마지막 시대 주님께 쓰임받는 민족 되게 하시고, 제사장 나라 되게 하시고, 제사장 민족 되게 하셔서 촛대가 옮겨지지 않는 하나님께 영원히 쓰임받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마지막 피 한 방울, 땀 한 방울, 물 한 방울 다 쏟으시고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상상할 수 없는 사랑과 날마다 그 사랑 깨닫게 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되도록 기도하신 그리스도의 기도, 우리 주님의 기도 배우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